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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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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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듣기로는 미국에서도 오셨다고. <laughs> 일찍 오셔가지고 미국에서도 오셨다고. 아, 또 서로서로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매주 토요일 7시 반에 철산 로데오 거리에서 버스킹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수 믿는 청년입니다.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눈이 계속 내리는데 아무튼 너무 우리 다음 세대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온라인으로 함께 해주신 온라인 예배자님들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가 주님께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하고 주를 믿으면서 여러 가지 상황도 인내하고 견디는 삶을 살지만요, 그것보다도 우리가 절대 갚을 수 없는 그 구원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을 감사하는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옥합을 깨뜨린 그 여인, 너무 귀한 마음이지만 사실 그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무리 비싼 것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피값에는 결코 비할 수 없는 것인데도 그것을 너무 기뻐 받으시는 예수님, 우리를 위해 깨뜨려준 예수님에 대한 감사로 우리 삶을 그렇게 드릴 때 주님께 기쁨이 되는, 주님께 온전히 기쁨을 안겨드리는 우리 모든 삶의 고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예배도 주님께 옥합을 깨뜨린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께 우리 삶을 드리는 그런 순간순간 주님께서 다 보고 계시는데요. 때로는 사람의 생각으로 정말 이 제자들이 분개했던 것처럼 이것을 왜 허비하냐고, 왜 젊음을 허비하냐고, 왜 너의 시간을 허비하냐고 그런 말을 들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칭찬으로 들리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참 많이 들었던 말 중에 하나였는데요. 왜 이러고 있냐고, 왜 이 시간에 이러고 있냐고 버스킹 예배 초창기 때 참 많이 들었었는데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너무 감사했었거든요. 그리고 정말 아픈 그날에 몸살과 장염이 동시에 걸린 그날에 버스킹 예배를 드렸던 날이 생각이 났었는데 그날도 안 나아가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을 상황이었지만 주님 저의 옥합을 깨뜨립니다 하고 나갔던 그 예배를 우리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셨던 그런 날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 상황에서 우리 정말 전부를 드리며 옥합을 깨뜨릴 때 우리 주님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니까요. 우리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든 삶과 그런 예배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위해 옥합으로 오신 예수님, 본인을 깨뜨려 주셨음에도 우리가 드리는 그 작은 것도 귀하다 여기시고 받아주시는 주님께 우리의 전부를, 존재를, 우리 삶을 드리기를 기쁨으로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위해 모든 것 주셨기 때문에 밤에도 낮에도 눈이 올 때도 주님만 찬양하기 원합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아멘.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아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옥합으로 깨뜨려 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 우리 모든 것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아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아멘. 주님 언제나, 주님 밤이나 낮이나 주님 영원히 주님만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삶을 받아주시고 우리가 깨뜨린 우리 모든 옥합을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주저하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주저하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우리 삶을 전부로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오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미 창세 전부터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주께서 주시는 그 모든 것 아버지의 것이고 거두시는 분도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 상황과 상관없이 주실 때나 거두실 때나 상관없이 주님의 이름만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라는 고백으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상황에서도 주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라는 그 고백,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를 향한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 이름 찬양 풍요의 강물 흐르는 부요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아멘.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아멘. 모든 축복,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아멘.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햇살이 나를 비추고 햇살이 나를 만물이 새롭게 될 때, 만물이 새롭게 될 때 주님 찬양해. 눈이 올 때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 이름. 가는 길 험할지라도 주님 추워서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고통이 따를지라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이미 주셨습니다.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님 찬양해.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각자의 고백으로 You give and take away. You give and take away. My heart will choose to sing. Lord, blessed be your name. You give and take away. You give and take away. My heart will choose to say, Lord, blessed be your name. 아멘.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거친 길 걸을 때도 풍요의 삶을 살 때도 그것과 상관이 없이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거두시는 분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상황과 상관없이 주님의 이름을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구하고 있는 그것이 세상에 있는 것이었는지 우리의 기도들을 찬찬히 점검하며 결국 썩어질 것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정욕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님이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가진 부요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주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주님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예, 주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 이 세상 명예와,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아멘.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이 세상 행복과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유혹과 핍박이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아멘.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이 세상 즐거움보다, 이 세상 명예보다도 주님의 이름이 가장 귀하시고 존귀하십니다. 이미 우리는 모든 것을 얻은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우리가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아멘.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전에는 어둠이었고 할 수 있는 것이 죄 짓는 것밖에 할 수 없었는데요. 그런 우리의 존재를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고 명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이 존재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만들어 주신 그 삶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지럽고 혼탁한 더러운 이 시대 가운데 그것을 책망하고 드러내는 그 빛의 사자들로, 빛의 자녀들로 온전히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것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 주님 말씀대로 주님 말씀 의지하며 순종하는 우리 모든 빛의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이 땅에서 주님만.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멘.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하셨고요. 우리 안에 빛으로 임하셨습니다. 그 빛을 의지하여 빛의 자녀들로 행하는 빛의 자녀들, 빛의 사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정말이시죠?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아멘. 주님이 마지막 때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도리어 책망할 줄 아는 자로 빛 가운데 사는 삶을 우리 삶을 통하여서 그들을 옳은 대로 돌이키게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 위하여, 주님의 나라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고백한 대로 이 땅에 주님만 의지하여 이 말씀대로 순종하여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에 편하시도록 우리 삶을 온전히 주께 드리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laughs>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아멘. <laughs>